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 보낸 HBM4가 신뢰성 검증을 통과해 양산 직전 단계에 진입한 것으로 파악됐다는 모 언론사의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Pre-production 단계는 고객사 GPU와의 호환성, 특정 온도 조건에서의 품질 기준 충족 등을 검증하는 마지막 관문입니다. 이 기사에는 우리가 그동안 들어왔던 quality test가 아니라 신뢰성 테스트라는 새로운 표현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흔히 qual test라고 부르는 품질 테스트는 제품에 불량이 있는지, 수율은 괜찮은지, 발열 문제는 없는지, 설계된 기능과 속도가 정상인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제품 전체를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신뢰성 테스트는 품질 테스트를 통과한 제품들 중 일부 샘플을 무작위로 추출하여 진행합니다. 제품이 고온과 고전압 등 극한의 환경에서 장기간 사용되었을 때 얼마나 오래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가혹한 환경을 인위적으로 조성하여 제품의 수명을 예측하는 가속 테스트가 대표적입니다. 따라서 신뢰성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것은 기본적인 품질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뢰성 테스트는 이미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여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제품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은 17일간의 미국 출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내년 사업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 라는 매우 이례적인 멘트를 던졌습니다. HBM 테스트 과정 및 기간을 고려할 때 이 보도가 다소 성급해 보이는 면은 있지만 이번에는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